안녕하세요. 해커스편입 유튜브 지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찰대 편입 모집 요강이 발표되어 알려드리고자 해요. 영상의 순서는 모집 인원 및 응시 자격, 전형 일정, 신체 및 체력 조건, 최종 합격자 결정 방법, 최종 성적 환산 시 동점자 순위 처리 기준, 이천이십삼 학년도와 이천이십사 학년도 모집 요강 차이점 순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찰대 편입 모집 요강, 모집 인원 및 응시 자격. 입학 정원은 남녀 통합으로서 일반 대학생 스물다섯 명, 재직경찰관 스물다섯 명으로 총 오십 명을 선발합니다. 응시 자격은 일반 대학생 재직경찰관 공통 자격과 재직경찰관 응시 자격 두 가지인데요. 일반 대학생 재직경찰관 공통 자격과 일반 대학생 자격 위주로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학력입니다. 고등교육법에 따른 학교에서 육십삼 학점 이상 또는 학점은행제로 칠십 학점 이상 취득하거나 전문대학을 졸업한 사람 및 이와 동등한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입니다. 세부 학력 기준에 대해서는 위 표를 참조해주세요. 두 번째는 성적입니다. 전적대학 성적 평균 팔십 점 이상자입니다. 세 번째는 연령입니다. 만 십칠 세 이상 사십사 세 미만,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간 중 출생한 사람입니다. 네 번째는 국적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입니다. 다음은 전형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응시 원서 접수. 응시 원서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금요일 열 시부터 구월 사일 월요일 십팔 시까지입니다. 두 번째, 증빙서류 업로드. 자기소개서, 학업계획서, 학력증명서, 성적증명서 순으로 스캔 후 한 개의 피디에프 파일로 원서 접수 웹사이트에 업로드하면 된답니다. 외국 대학 학력, 성적증명서의 경우 수료 및 취득을 증명할 수 있는 추가 서류 업로드가 필요해요. 세 번째, 일 차 시험. 일 차 시험 일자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일 토요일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십 분까지이고요. 일 차 시험 합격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사일 화요일 십칠 시입니다. 일 차 시험 합격자 선발 기준은 전형별 모집 정원의 삼 배수를 선발하며 최하위 동점자는 모두 합격 처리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더 자세한 일정에 대해서는 위 표를 참조해주세요. 영어는 알겠는데 언어 논리는 뭐지? 라는 분들, 언어 논리는 인문사회, 과학기술, 문화예술 영역 등 폭넓은 분야에서 사실적, 추론적, 비판적 사고력을 평가하는 문제로 구성해 출제된답니다. 영어는 배점이 이 점 오 점인 사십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풀어야 하며 언어 논리는 배점이 사 점인 이십오 문항을 육십 분 동안 풀어야 해요. 네 번째, 이 차 시험. 이 차 시험은 신체, 체력, 적성 검사와 면접 시험으로 나뉘며 면접 시험은 신체, 체력 검사 합격자에 한해 조를 나누어 진행되는 시험이랍니다. 신체, 체력, 적성 검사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팔일 금요일까지 진행되며 면접 시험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월요일부터 십이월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진행돼요. 다섯 번째, 최종 합격자 발표. 최종 합격자 발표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사일 목요일이며 최종 합격자 등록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일 월요일 아홉 시부터 일월 구일 화요일 십팔 시까지랍니다. 또한 추가 합격자 발표 및 등록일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수요일부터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신체 및 체력 조건입니다. 신체 조건은 위표와 같아요. 위 신체검사 기준 중에서 하나 이상 해당하는 경우에는 신체검사에 불합격한 것으로 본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주목!
체력검사에서 작년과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굽혀펴기, 이십 미터 달리기 등에 대한 부분들을 평가를 했다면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학생부터는 졸업, 즉 임용 전 경찰공무원 채용 기준인 순환식 체력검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이 순환식 체력검사 수행 동선인데요. 장벽 넘기, 허들 넘기, 다섯 계단 오르내리기, 장대 허들 넘기 등에 대한 항목 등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최종 합격자 결정 방법입니다. 경찰대 편입에서는 일 차 시험 육십 점, 체력 이십 점, 면접 이십 점을 합산해 총 백 점 만점으로 최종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시험별 점수는 위와 같습니다. 면접시험 평가 항목의 경우 다음과 같으며 평가 원점수 백 점 만점 기준 육십 점 미만은 불합격입니다. 적성 면접평가 사십 점 만점 기준으로 사할 미만자는 전체 평가 원점수가 육십 점 이상이어도 불합격인 점 참고하세요. 다음은 최종 성적 환산 시 동점자 순위 처리 기준입니다. 일 순위 일 차 시험, 이 순위 면접시험, 삼 순위 체력시험 순입니다. 여기서 체력시험의 경우 기록 우수자 순서로 처리되는 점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체력시험 외에 변경된 네 가지 사항에 대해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일반 대학생 응시지구가 열일곱 개에서 일곱 개로 줄어들었는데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시험 응시지역은 서울, 부산, 대구, 인천, 광주, 대전, 경기 남부에서만 진행됩니다. 두 번째는 일 차 시험장에 마스크와 귀마개 지참이 가능해졌다는 점인데요. 귀마개의 경우 크기가 귓구멍을 막을 정도 크기인 경우에만 허용되기 때문에 사이즈를 잘 확인하고 지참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일 차 시험장 휴대금지 물품에 블루투스 이어폰이 추가되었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외에도 통신 기능이 있는 모든 전자기기 지참이 불가하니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 개인별로 일 일 순환식 체력검사 연습 기회가 제공된다는 점인데요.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에 연습이 가능하며 그 다음 주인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에 시험이 진행되니 꼭 연습해보고 시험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경찰대 편입 모집 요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보니 경찰대를 편입하고 싶다는 욕구가 샘솟지 않나요? 편입영어, 언어 논리, 체력 면접까지 여러 분야를 평가하는 경찰대 편입인 만큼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해요. 상위권 진학의 강력한 카드, 경찰대 편입 준비가 막막한 여러분들의 고민, 해커스 편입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해커스에서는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한 학원 수업, 생생한 몰입감이 전달되는 라이브 강의, 무한 수강이 가능한 인강, 다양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수강할 수 있어요. 경찰학원 십칠 년 경력, 경찰대 편입 영어 전문 강호재 선생님, 피셋 교재 집필 경력, 언어논리 최수지 선생님과 함께 경찰 일 위 해커스에서는 경찰 영어에 대한 풍부한 연구 데이터와 분석 자료를 통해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으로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언어논리 역시 편입 역사에서는 처음 시행되는 과목이지만 해커스 편입에서는 역대 피셋 기출을 바탕으로 가장 효율적이고 전략적인 준비가 가능합니다. 필기시험뿐만 아니라 체력과 면접까지 최종 합격으로 가기 위한 모든 전 과정을 해커스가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경찰 일 위 해커스가 경찰대 최종 합격을 활짝 열어드립니다.